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선입니다. 자, 오늘은 스타 시뮬레이터 베타라는 노가다를 하면 할수록 행성이 발전하는 행성 키우기 게임 같이 할 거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 시작해 주시면서, 자, 맨 처음엔 이렇게 행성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마디로 지구 키우기 게임인데 나무를 캐. 쭉 툭 가기만 하면 알아서 자동 자원이 캐지고, 여러분들 나무 도끼질로 캐버리면서 약간 마크하는 기분 같기도 하거든요. 쭉 이렇게 나무를 캐서 나무를 채워주면은 또 나무 타일 블록이 생깁니다. 또 캐. 또 캐, 또 캐, 또 캐. 또 나무 왕창 5개씩 확 깨버리고 25개 채워버려. 오! 이러면 또 새로운 나무 타일 생성? 뭐야? 25개를 추가하면은 이제 뭔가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나무 가공? 자, 나무 캐, 나무 캐. 캐주시고 점점 행성이 발전합니다. 자, 캐주시고 지금은 초록 색깔 타일이 추가되는데 나중에는 다른 타일들이 막 추가된다고 해요. 막 벽돌 타일, 다이아몬드 타일 이런 것들. 슈! 오! 이제 나무를 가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널빤지로 강화잼. 자, 나무 판자 강화. 나무 계속 캐주시고. 이러면 이제 나무를 가공해서 다른 자원을 쓸 수가 있죠, 여러분들. 이게 점점 요구하는 자원이 다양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꾸준히 꾸준히 나무 널판지 만들어줘야 돼요. 판자. 나무 캐주시고. 이건 뭐야? 이게 철인가? 판자가 필요한 거야. 4개, 1개 더. 그렇지. 곡괭이. 띡띡. 와, 이제 철을 캡니다, 여러분들. 곡괭이로. 슝. 오, 철타일 생성. 한 번 더. 와, 이거 한 번에 3개씩. 야무지게. 이거 참고로 이거 원래 원작이 모바일 게임인데 로블록스로 하니까 꿀잼인데, 여러분들? 3D로? 요. 물론 원작도 3D긴 하지만 컴퓨터로 하니까 엄청 편합니다. 슉. 로블록스가 훨씬 더 재밌네, 이거. 모바일보다. 나이스. 캐버리고 캐버리고. 이제 철을 캐버리면서 나무 판자가 부족해. 근데 일단 철타일 생성. 슈. 점점 행성에 뭔가 추가되고 있어요. 나중에 다른 화산 같은 데도 갈 수 있다고 하는데 26개 채워버리고. 이것도 가공하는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자, 30개? 슝? 50개나 넣어야 돼. 이제 철까지 가공을 해버리네. 만들어. 자, 와, 5개 만들려면 25개가 들어? 와, 5개 빨리 만들어라잉? 철 겁나 캐주시고 이거를 10개를 넣어야 새로운 지역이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철 겁나 캐. 계속해, 계속. 와, 이거 나중에 지금 곡괭이랑 도끼 강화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레벨 1이라 써있죠? 철 캐, 철! 철이 부족해! 자, 그럼 이거 자원 넣지 말고 철 캐주시고 빨리 가공해.
47개. 다시 한번 또 25개. 됐다. 이제 10개 모아주시면서 열려라. 오, 여기 뭐야? 드디어 강화인 것 같은데 여러분? 재료가 또 이만큼 필요하다고 합니다. 파워업 하려면은. 아, 일단 그러면은 나무랑 또 이런 게 필요하네. 노가다 겁나 해야겠구만 여러분들. 노가다 갑시다. 그럼 노가다 겁나 해주시면서 되나 이제? 그렇지. Power up! 도끼 강화. 다음 등급 강화는 겁나 필요해 재료 또. 나무 추가해주시고. 두두두두두두두두. 와우, 이제 새로운 나무. 둥둥. 와, 2개씩 3개씩 4개씩. 또 나무 추가. 야, 새로운 땅이 열립니다 여러분들. 이제 옛날 나무 캘 필요 없잖아 이러면은. 나이스. 2개 3개씩 캐버리네 이번에는. 아니 도끼 강화해서 그런가 여러분? 나무 계속 추가. 50개. 나이스. 땅 열어버리고. 헉, 이제 새로운 다이아? 오, 새로운 자원을 주네 여러분. 저 나무금 75개도 필요한데 노가다 또 해주시면서, 잠깐만, 그 전에 여기 두두두두두두 40개 추가해버려. 와우, 엄청 많이 추가된다. 여기 전에 여기도 있거든요? 여기도 추가 20개. 두두두두 20개쯤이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25개. 두두두두두두. 행성을 키워나가는 맛이 있고요. 15개 나이스. 20개도 나이스. 자, 도끼 강화했으니까 그걸 3개씩. 와, 한 번에 캐버리네 이거는. 두두둥. 점점 행성이 발전해. 벌써 이만큼이나. 이야, 키워가는 맛이 있구만. 지구를 내가 점점 키워가는 느낌이야. 슝. 야, 이건 뭐야? 이제 코인까지 만들어버립니다. 나무로 로벅스를 만들어버리는데? 그렇지, 나무 생성. 오, 땅이 점점 늘어나. 저 나무로 지금 코인을 교환하는 거네. 지금 안 되는 것 같고. 와, 곡괭이 강화까지. 강화? 그렇지, 곡괭이 레벨 2. 슝슝. 와, 한 방에. 와, 이제 광물 시원시원하게 캐버린다 여러분들. 샹샹샹 캐버리면서 이제 바로 그럼 새로운 타일 막막 생성해버려. 75개 나이스. 슝슝슝 시원하게 캐버려. 여기도 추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자원 넘쳐나. 여기도 두두두두두. 나무가 부족해? 와, 이제 100개씩 뜨네 자원이. 그렇지, 75개나? 자, 샥샥 캐버리고. 빨리 나무죠, 나무, 나무. 나무죠, 나무, 나무, 나무. 좀만 더. 자, 이제 5개만 더 있으면 되거든, 나무? 나무 자라라, 나무! 왜 안 자라? 여기 캐버리고. 자, 다시 한번 75개 추가해버리면은 슉! 오, 또 새로운 행성. 80개? 계속 계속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새로운 가공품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80개 금방 모아버린다. 슝, 추가. 여호! 또 90개? 금방 캘 것 같은데, 근데? 도끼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무기 강한 뒤로는 강한 노가다 할 필요가 없구나. 슝. 다이아 캐버리고. 야, 그냥 캐는 족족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 행성을. 나무 캐버리고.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효율적으로 3개씩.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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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순식간에 111개 모아버리면서 90개.
야, <laughs> 나무만 겁나 추가돼. 나무 타일만. 오, 이제 120개나 필요해? 이건 노가다 해야겠는데? 하지만 꾸준히 꾸준히. 개미는 뚠뚠. 오늘도 와, 벌써 90개? 일을 하네. 다이아는 벌써 157개나 모아버리면서 나무 캐버리고 120개 벌써. 와, 도끼 강화 또 나오려나 여기? 가면은? 두두두두두두두두. 강화 안 나와 아직까지. 나무 타일은 끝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거의? 저 나무 만들 수 있는 거 거의 다 만들어버리면서 행성 좀만 해도 레벨업 다 하겠습니다. 나무 캐버리고. 그렇지. 슉 슉 슉 슉 슉 슉 슉 슉. 자, 이러면 다 된 거 아니야? 100개 20개. 그렇지, 추가? 이건 뭐야?
뭐지?
뭐야? 또 자원 추가해주시고 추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 재료를 구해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용의 발바닥? 이제 용이랑 싸우나? 아무튼 자원도 꾸준히 캐. 자원 캐주시고. 자, 나무 50개만 더 캐주시고. 용이 나오나 설마 이제? 두두두두둥. 안 나오네 아직은. Oh my god. 나무나 계속해 그냥. 자, 125개. 나무 캐서 그냥 땅 넓히는 게임인데 여러분? 어이가 없네. 나무 빠르게 빠르게. 이거 도끼를 진작에 업그레이드 잘했구만. 도끼 3레벨 언제 나옵니까? 빨리 또 강화를 하고 싶은데. 아, 맞다. 원래 했던 데서 강화 가능하지? 여러분들 그럼 노가다 겁나 한 다음에 도끼 강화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얼마 필요하냐 이거? 와, 겁나 필요한데. 내놔! 레벨 3 얼마나 빨리 캘지? 펑펑펑. 와, 4방 컷. 와, 이 나무들 4방 컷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새로운 땅 확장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쪽 좀 신경 써줘야겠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이건 또 뭐야? 거래하는 것 같은데? 슈슝. 자, 곡괭이 캐주시고. 지금 이 다이아 쪽 땅을 별로 안 넓혔더라고요. 보니까 캘 게 없어 노가다 할 때. 자, 3개씩 캐주시고. 숑숑숑 캐버려. 자, 80개. 야무지게 땅 추가. 두두두두두두. 땅이 부족해. 그렇지. 또 캐주시고. 두두두. 50개. 100개만 더. 이게 금방금방 캐더라고요 여러분들. 곡괭이 강화해서 그런지. 숑숑. 그리고 기본 다이아가 엄청 필요해. 곡괭이 또 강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빠르게 빠르게 다이아 캐주시고 93개. 자, 옆에 거 캐주시면서 100개. 나이스. 야무지게 새로운 땅. 또 200개나? 점점 넓혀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 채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나이스. 무슨 땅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날렸잖아 다이아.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초반에 여기도 개척 가자. 여기 개척 안 했더라고요? 저 여기 20개 금방 추가해버려. 500개나 있으니까. 여기 또 20개. 두두두두 아무것도 없는 타일. 그리고 또 30개. 두두두두두두두 아무것도 없는데? 나무 한 개 고작? 여기 또 다시 30개. 두두두두. 오, 이건 뭐야? 철 100개? 하면은 뭐 어떤 사원이 지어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일단 50개 다시 한번 쭈쭈쭈. 나무 캐버리고 또 50개. 어디까지 가는 거야? 나무 넘쳐 나거든요? 또 60개. 나무 넘쳐 터져. 황금까지. 와, 안 캐져. 포기, 포기. 한 5분 동안 캐도 안 캐지길래 포기했고 여러분들. 자, 빠르게 빠르게 딱 넓혀. 자, 나무를 어디까지 과연 넓힐 수 있을지. 나무 넘쳐 터지기 때문에 계속 캐주시면서 45개. 야무지게. 이제 골드까지 캐버리면서 다 넓혔나? 40개. 뜨등. 그렇지. 자원 넘쳐나. 또 어디야? 넓힐 데가 없나? 야, 저기서 저거 얻는 거구나. 저기까지 일단은 길을 넓혀야 될 것 같은데? 행성 봐봐 여러분들. 벌써 이만큼 키웠어요. 일단 그럼 그 전에 다이아를 캐야 돼. 다이아 캐주시고. 이 곡괭이는 얼마나 필요한지 모르겠네? 헉? 이 정도? 강화 가자. 드디어 레벨 2단계. 와, 다음 것도 엄청 멋있게 생겼다. 독수리 부리처럼. 이제 1레벨짜리는 그냥 두방 컷이네. 여허. 자, 그럼 자원도 그 사이에 겁나 캤고요. 자, 다시 한번 땅 업글. 자, 여기 강화 가자고. 79개? 나이스. 두 개만, 두 개만 더. 그렇지. 뭐지? 아, 조금 추가되네? 750개나? 이건 나중에. 이거 끝판 아이템인 것 같고요. 조금씩 조금씩 해서 뭔가 포탈 여는 것 같은데? 그럼 위로 올라가자 이제 다시. 아, 위에 또 자원 겁나 드는데? 슉. 위에 자원을 겁나 먹기 때문에 여기 또 가자. 두두두둥 자원 추가. 자원 추가. 그동안 겁나 모았기 때문에 야무지게 추가해주시고 캐주시고 나이스. 두세 개씩 나이스. 파란 색깔 캐기 힘든데. 와, 200개씩이나 필요해 이제? 또 파란 색깔 다이아 캐주시고 바로 또 그러면 지역 언락. 냐? 와, 또 125개나? 그 사이 일부러 겁나 캐지 그래서. 하하. 야, 뭐야? 코인 200개나 필요해? 여기서 보석 잼을 캐는 것 같습니다. 나 6개밖에 없는데? 자, 일단은 그 전에 이 땅도 있거든요? 자, 겁나 캐주시고 보석. 자, 75개 그냥 모아버리고. 나무가 부족해. 나무. 나무 캐자. 나무. 슉 3개 한 번에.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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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이제 도끼를 겁나 강화했기 때문에 금방금방 캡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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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좀만, 좀만 더. 100개 채워야 되거든요? 100개 채워주시고.
자, 한 150개가 필요했나 여기? 125개. 그렇지, 강화! 여기서 코인 번다고? 그렇지, 추가. 두두두둥. 뭐야, 한 개 부족해? 슉. 이거 뭐야 또? 상점. 이제 자원을 살 수가 있다고? Buy. 아, 로블록스로 살 수가 있네 이제. 일단 아직이야. 아직은 필요 없고요. 난 코인이 필요한데 이거? 이걸로 코인 거래? 5개. 잠깐만. 그러면 이거를 5개를 캐면은 코인을 주는 거야? 아, 요런 느낌이구나. 그럼 오늘 노가다 겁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러면 대충 요정도 노가다 해주신 다음에 돈 팔아버리고 235원. 확실히 다이아가 비싸. 좋아. 두두두두두 돈 먹어라. 자, 이건 뭐야? 1레벨짜리 하나? 150개만 있어도 됐구나. 저 또 150개? 그렇지, 300개 캔 보람이 있구만. 열어. 그렇지. 또 150개, 175개? 언제 캐냐 이거. 자, 새로운 길 열어버려! 이건 뭐야? 오! 돌을 캐버려 이제? 엄청나게 많이 준다. 그래 돌에서. 나이스. 돌 좋아. 야, 와, 이게 2단계인 것 같은데? 돌? 나이스. 많이 주는 것도 있구나. 이제 광물 안 캐고 돌 캐면 되네 그냥. 돌이 곧 광물이었어. 오, 왠지 여기 많이 드나 했다 여러분. 돌 줘, 돌 줘. 돌 캐버리고 200개 나이스 야무지게? 여긴 뭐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또 돌지역 생성. 이 돌지역이 추가가 돼야 또 노가다 할 맛이 나거든. 또 250개? 이번엔 여기 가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또 여기 지역 생성. 왼쪽은 안 좋은 것 같은데 또 가자. 225개. 또 골드? 이건 뭐야? 오. 아까 잘못됐구나 내가 위치가. 와, 보물상자에서 그냥 돈을 벌어버리네. 캐버리네. 아, 저것도 캘 수가 있는 거였네. 아까 난 거래 왜 한 거야? <laughs> 어이가 없네. 아까 그럼 거래 노가다 왜 한 거야? 완전 손해본 거 아닙니까? 아니, 그냥 캘 수가 있었잖아 보물상자에서. 자, 그럼 250개 아직 못 모았고요. 슈, 누르르르르르르. 아, 그냥 지역 생성이야? 아, 이렇게 점점 행성을 넓혀가. 와, 뭐야? 벌써 와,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그 사이에. 근데 거의 반 이상 발전했어. 야, 너 노가다 야무지게 가도록 할게요. 이제 노가다만 살 길이다. 오, 300개 모았다. 가자. 300개 가자! 이게 지금 노가다가 엄청 비효율적이거든요? 3레벨 강화해야 돼. 아, 근데 이쪽을 계속 강화를 해야 잼 지역이 생긴다고 하거든요? 잼 캘 수 있는 지역? 아, 300개 너무 많이 드는데? 또 노가다가 일단. 여길려나, 여러분? 250개. 오! 골드 2개였네. 여기는 끝? 다 봤고요.
그럼 노가다 야무지게 해주시면서 새로운 생성 열어버려! 300개. 토 나온다. 350개. 가자. 슝! 드디어 gem 지역 생성. 오! 오! gem 벌어버려. 그러면서 좀만 더 350. 두두두두. 와, gem 그렇지. 이것도 400개. 또 gem 주세요. 그렇지. 요 정도만 돼도 할만하거든요? 이제 gem을 왕창 모아가지고 강한 노가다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새로운 곡괭이를 원해. 그럼 gem 300개 순식간에 캐버리면서, 자, 이제 강화하러 갑시다. 곡괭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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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그 사이에 은근 돌도 캐주시고, 돌 자원이 없거든요. 거의 없다시피 했기 때문에 돌 야무지게 캐버려. 와, 이제 그 전에 있던 자원이 안 보이네. 맨 왼쪽에 원래 나무 있었는데. 자, 얼마나 필요하죠? 곡괭이 강화하려면은? 갑시다. 슝. 도끼 필요 없고요. 200, 와, 잠깐만. 200개? gem이 500개. 200개, 200개. 가자고. 3레벨. 4레벨도 있어, 심지어? Oh my god. 진짜 얼마나 빨리 캘지? 쭉쭉. 와, 한방 컷이야? 자, 이건 얼마야? 또 500개만 있으면 되는데, 이제 굳이 gem 노가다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더 넓혀야 되거든요? 자, 일로 가면 gem을 많이 준다고 하는데, 자, 일단 돌 겁나 캐. 쭉쭉. 오, 돌도 엄청 빨리 캡니다. 그렇지. 한바퀴, 한바퀴, 한바퀴. 돈은 과연 얼마나 빨리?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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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돈 쓸 데가 없는데, 이거 금 벼러, 여러분들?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이제 쓸 데 없어. 캐주시고, 넘어가. 3개씩 여기가 노다지. 캐주시고, 또 캐버려. 샥! 캐주시고. 이러면은 이제 이 돌이 400개가량 모이면서 지역 생성. 생성. 뭐야, gem이 아니었어? 캐주시고, 여긴 또 뭐야? gem 25개. 땅 주세요. 이제 모래지역 생성. 그렇지. 오, 100개? 아까 현질했지. 다리, 와! 다리까지, 이동성 확보까지. gem도 25개? 옛다 여기 있다 먹어라. 또 gem 캐주시고. 오, 200개? 모래지역 생성. 널판지로. 나이스. 버섯 뭐야 이거? 나무는? 나무 주네요. 이상한 나무. 그럼 또 노가다 야무지게 해주시면서 지역 생성 15개. 나이스. 이제 그리고 버섯을 캐는 것 같은데? 100개? 갑시다. 슝. 버섯까지 캐주시고 뚜뚜둥. 버섯 지역 생성. 버섯을 캐버려. 약간 소고기 같아. 소고기 버섯 캐버리고 여러분들. 근데 gem이 겁나 부족합니다. 확장 가자. 일부러 700몇 개까지 모아왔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얘 버섯이 겁나 필요하네. 쭉. 어허, 버섯 지역 생성. 아, 뜬건 버섯 지역을 만들어버리네. 나무가 약간 외계인처럼 생겼어. 캐버리고. 이제 버섯 2개씩. 나이스. 좋아. 와. 슈슈슉 하면은 뭐야, 아무것도 없어?
옆에다가 30개. 야, 잼 노가다가는 노가다도 아니었어. 이번에 50개나? 와, 잼 벌써 다 썼습니다. 700개. 야, 노가다 토 나온다. 일단 버섯 노가다부터 쭉 가자, 잼까지. 그럼 노가다 겁나 해주신 다음에 얼락 가자고. 뭐야, 나무 쓸데없는 나무 왜? 아, 나무 주면 안 되지. 그래서 50개. 그렇지, 버섯을 달란 말이야, 버섯. 와, 100개씩 필요해 이제. 100개 잼 175개. 자, 일단 200개 캐주시면서 가자. 새로운 데 줘. 봐. 아, 나무 제발, 나무 필요 없어. 와, 버섯 150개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10분 뒤.
그럼 노가다 겁나 해주시면서 새로운 땅 개척해버려. 아, 토 나온 줄 알았다. 아니, 나무 필요 없다고 진짜. 나무 왜 나무를 주는 거야 자꾸. 또 그 개척해. 이제 버섯 때문에 토 나와 죽겠는데 버섯을 줘야지. 와, 그냥 의미 없는 땅만 주네. 설마 이쯤 하면 버섯 주겠지? 뭐야, 금을 줘버리네? 아니, 금은 나쁘지 않긴 한데 쓸모가 없는데 지금 이거 강화하는 게 없는데? 일단 여기도 끝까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제 여기 150개. 두두두두두두둥. 나이스. 이래야 버섯 한 개 더 준다고? 또 150개, 250개. 내놔, 새로운 땅. 그렇지, 버섯 2개 이제야 추가해주니. 개척 500개. 뭐야 이거. 350개, 150. 기냥이 있죠? 그렇지. 이제 겨울지역? 거의 다 한 거 아니야? 잠깐만, 이제 반한 거라고 이게? 아니겠지? 350개, 150. 야, 잠깐만, 이거 캐면 되잖아. 레벨 4부터 캘 수 있다고? 이건 뭐야? 다이아? 야, 레벨 4가 아니야. 못 캡니다. 캐버리고. 슉, 슉, 슉. 야, 열어버려, 열어버려. 자, 나무 야무지게 캐주시고. 이건 뭐야 또? 이 돌은 또 뭐야? 쓸데없는 돌만 많아. 나무 주세요, 나무. 그렇지, 나무. 2단계, 3단계 나무인가 이거? 여기까지 왔다 이제. 된 거 아니야 이거? 여기 계단 만들어야 되나? 쭉. 이거 뭐야? 드디어 이 다이아 캐. 한 개, 두 개, 다섯 개 해버리고. 한 번에 5개씩밖에 못 캐는구나. 두두둥. 야, 나이스. 또 150개? 150 금방 모으지. 자, 나무 좀만 더 캐면 되거든요? 캐버려, 캐버려. 이제 약간 노다진 땅이 생기네? 다이아 캔 이후로는? 좀만 더. 20개. 5개만 더? 한 번? 슉! 아무것도 없나? 와, 나무 겁나 지역 생성. 여기도 그냥 좀만 캐도 근데 여기는 확 확장이 되네. 한번 캐주시고. 한 번 더. 확장. 나이스. 그동안 돌을 많이 캤기 때문에 잼 모으면서. 와, 200개씩. 자원 추가. 자원 추가.
와, 자원을 풍족하게 주긴 하는데 이제 갈수록 뭔가 느낌이 이 다이아는 얻기 힘들지만 한 번? 두 번 80개. 야, 이거 뭐야? 다이아를 팔 수가 있네? 다이아 왜 팔아? 모으기 존나 힘든데. 이거 현질 안 됩니까? 여기 현질 상점 없어? 또 나무 추가. 와, 모기 탄다, 모기 타. 자원 넣어주시고. 내 피 같은 자원 250개씩. 그렇지, 200개. 넘쳐나, 넘쳐나. 와, 이거 나중에 루비랑 그런 건 어떻게 나온다는 거야? 이거 토 나와 죽겠는데 지금. 근데 이제 빨리빨리 캐긴 하는데 토 나와 죽겠네 이거 참. 근데 겁나 빨리 발전하긴 했어요. 이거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도대체? 그럼 너가 더 겁나 해가지고 자원 넣어. 와, 토 나온다, 토 나와. 250개 넣어주시고. 와, 근데 이 진짜 확확 확장되긴 하는데 열어버려. 와, 나무 4개 나이스. 뭐야 이거 대박이구만. 4개짜리. 다시 한번 채워버려. 나이스. 자원 왕창 나오는데 이제? 자원이 너무 풍족하잖아 이러면. 자, 나무 300개? 와, 용암지대 언제 가니? 그 사이 돌 겁나 캤고요 참고로. 나무까지 또 왕창 캐자 이제. 그럼 또 자원 캐주시고. 와, 이제 노가다 별로 안 해도 와, 금 나이스. 금도 왕창 캐주시고 2개씩. 금은 왜 많이 안 주는 건데? 왜 금은 2단계 추가 안 돼? 1.1K? 와, 나무 4개 나이스. 노다지. 자원이 많이 필요한 만큼 여기는 많이 나오네 또. 자, 재료 넣어, 재료. 와, 어디가 끝인데? 어디까지 확장을 해야 되는데 도대체. 주시고 나이스. 아무것도 없는데? 다이아 50개? 캐주시고. 널빤지 200개. 현질했지 아까? 나이스. 다리 만들어주시고. 뭐야 이건 또. 다이아 125개? 용암지대 진입 시작. 자, 돌 300개. 자, 용암 감성인가요? 그렇지. 350개. 돌은 엄청 많지. 이건 뭐야? 레벨 6 필요? 350개. 레벨 6 필요 캘 수도 없어. 와, 어딘데 여기는 도대체. 이제 반 채워버리고 나머지 반 채우는 것 같은데? 이거는 8개가 필요하네? 그렇지, 용암 채워버리고. 돌 400개. 없다 없어. 일단은 <laughs> 이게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도 할 거고요. 또 이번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은 이 행성 어떻게 해서든 녹아내가지고 전부 키워버리고 이거 이신정 끝까지 건물 완성해서 여기 포탈 같은 거 타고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까지 뿅!